문제 삼 번을 풀어보면 먼저 일 번은 마이너스 영 점 이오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양변에 사를 곱해서 정리해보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, x는 마이너스 이입니다. 이 번을 보면 양변에 삼십을 곱해보면 십 엑스 마이너스 십은 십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십 엑스 마이너스 십은 삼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, 정리를 하면 이십 엑스는 오가 나오기 때문에 x는 사분의 일입니다. 삼 번을 보면 양변에 이십을 곱해주면 십은 오, 이엑스 플러스 삼, 십은 십 엑스 플러스 십오, 십 엑스는 마이너스 오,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문제 사 번을 풀어보면 양변에 삼십을 곱해보면 삼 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일, 십오 마이너스 십 엑스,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은 십오 마이너스 십 엑스, x끼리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십오 마이너스 십 엑스, 칠 엑스는 구, x는 칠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.